자, 안녕하세요. lotk유입니다. 클래스 공략 관련된 영상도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이제 학살자, 파괴자 이 두 가지만 하면 끝이에요. 학살자 클래스 특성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일 레벨 특성부터 얘기를 하고 시작해야 돼요. 여기 써있는 게 일단 뭐 전기충격기랑 기관총 들고 시작하는 건 다 아실 거고, 당신이 피곤하지 않으면 근접 공격이 치명적입니다. 피곤할 때에도 빠른 근접 공격 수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이렇게 읽으면 정확히 뭔 소리인지 잘 이해도 안 가고 좀 애매해요. 이거를 영어로 보면 정확히 알 수 있는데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당신이 피곤하지 않으면 근접 공격 스태미너가 다 떨어지지 않으면 근접 공격 데미지가 두 배입니다. 치명타란 소리예요. 치명타. 그리고 피곤할 때에도 빠른 근접 공격 수행. 이건 다 아시겠죠? 근접 공격 스태미나가 다 줄어들어도 근접 공격하는데 힘들어하지 않고 속도가 저하되지 않는다. 이걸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제대, 제대로 일, 이, 삼 레벨 특성 시작할게요. 우선 일 레벨 특성 군중 제어는 근접 공격으로 적을 밀쳐내는 거리가 증가합니다. 이 레벨 특성은 좀비가 내 근처에 붙어있을 때, 가까이 붙어있을 때 이동 속도가 제약하는 걸 백 퍼센트 감소해줍니다. 디버프를 안 받는다는 소리죠. 우선 제가 쓰고 있는 이 렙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 느끼실 텐데 좀비가 주변에 가까이 붙어있을 때, 이게 가까이 붙어있는다는 게 좀비의 공격을 받을 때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좀비가 내 주변에 일반 공격 사거리보다 가끔 더 가까이 붙을 때가 있어요. 그게 한 마리던 두 마리던 여러 마리던 상관없이, 이게 오히려 여러 마리가 붙어도 좀비가 어느 정도 거리에 있으면 이동속도 제약이 없어요. 근데 가끔 가다 좀비가 막 내가 뛰어야 되고 가야 되는데 딱 붙어가지고 속도가 확 느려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느끼실 때가 있을 거예요. 거의 이속 한 오십 퍼센트 감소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거를 감소를 줄여주는 거예요. 이게 사실 게임하다가 그런 느낌 받을 때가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왜 이걸 찍었냐, 일 레벨 특성이 근접 공격으로 밀쳐내는 거리 증가예요. 근데 제가 왜 이걸 안 쓰고 이 레벨을 쓰냐, 대부분 다 일 레벨을 쓰실 거예요. 그리고 저도 게임 시작할 때부터 어느 정도 할 때까지 한 제 월드워Z가 지금까지 한 그 기간 중에 팔십 퍼센트 정도? 칠십 퍼센트 정도를 군중제어를 썼었어요. 계속. 근데 왜 이걸로 바꿨냐, 제가 학살자를 할 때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원래 더 멀리 밀쳐내면 안전해지고 좋은 거잖아요. 근데 왜 이걸 쓰냐, 학살자는 저는 무조건 칼톱, 칼톱, 칼톱을 쓴단 말이에요. 칼톱, 칼톱을 쓸 때 그 원리가 톱으로 적을 밀어내고 칼로 붙고 톱으로 죽이면서 밀어내고 또 칼로 질풍참 써서 붙고 그런 방식이란 말이에요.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lotkyu 유튜브 영상에 학살자로 일 인 플레이하는 영상이나 학살자로 캐리하는 영상이나 학살자로 살아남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학살자 톱칼 쓰는 chainsaw mad movie 그거 보시면 되고, 어쨌든 이게 톱으로 밀어내는 게 거의 위주가 된단 말이에요. 톱 사거리가 훨씬 기니까 근접 공격보다. 그리고 콤보를 쓸 때 톱으로 밀고 칼로 붙으면서 칼로도 밀고 그 칼로 조금 민 걸 또 톱으로 가면서 붙고 이런 방식으로 하게 되는데, 이게 오히려 근접 공격으로 적을 밀쳐내는 거리가 떨어지면은 그것 때문에 더 질풍참 쓰기 에임이 안 맞아서 힘들어지거나 톱 사거리에 안 닿을 정도로 밀려나거나 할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굳이 근접 공격으로 밀쳐내지 않아도 밀쳐낼 수단은 톱에 있고 오히려 밀쳐내는 것 때문에 더 안 좋은 게 한 번씩 있지 않을까, 아니면 혹은 굳이 밀쳐낼 필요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 번 특성을 안 쓰고 학살자를 하다가도 가끔가다 이동속도 제약이 불편할 때가 있어요. 가끔가다. 진짜 없는데 솔직히 이거 별 필요 없는 특성이에요. 사실 진짜 별 의미 없는데 그래도 가끔 저하될 때가 있으니까 일 레벨 특성이 딱히 좋은지도 모르겠고 가끔 이속이 늘어지면 큰일 난단 말이에요. 진짜 이게 이속이 늘어질 일이 거의 없는데 좀비가 붙어가지고 늘어지면 되게 위험해요. 그런 일이 안 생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사실 이도 별로지만 일을 안 쓰는 걸 해보고 싶다. 근접 공격으로 더 멀리 밀어내지 않으면 뭐가 바뀔까? 근데 일을 쓰든 이를 쓰든 별로 바뀌는 게 없어요. 그래서 느려지면 안 좋으니까 이를 써요. 사실 일이 있나 없나 잘 의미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을 안 써요. 그냥 안 쓰기로 했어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사 레벨, 오 레벨, 육 레벨. 우선 제일 안 쓰는 거 알려드릴게요. 고전압, 전충 피해량 백 퍼센트 증가. 이거는 극한에서 아무 의미가 없어요. 쓰지 맙시다. 이게 의미가 있는 게 딱 하나. 전충을 일반 좀비한테 쓰고 그 일반 좀비한테 아예 딜을 안 해도 일반 좀비가 죽어요. 특좀은 안 죽어요. 그 정도 차이가 있고. 자, 이제 보통 사 레벨이나 오 레벨 중에 하나를 써요. 사 레벨이 찔찔. 전기 충격기로 적을 지져놓으면 그 친구가 스턴에 걸려있는 지속시간이 두 배 증가합니다. 아래 거는 전기 충격기 범위 넓혀주는 특성이에요. 전기 충격기에 정면 사거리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이게 가로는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나요. 세로만 늘어나요. 그리고 효과 적용 대상이 십오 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해요. 이십 기로. 이거는 제가 딱 설명해 드릴게요. 제우스는 맞추기 쉬워져요. 즉, 더 학살자를 쉽게 플레이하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찌릿찌릿. 이거는 스턴 시간이 늘어있는 동안 더 자유롭게 판단하고 자유로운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위험할 때 이걸 쓰잖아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제우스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말하시는 게 스턴 건으로 묶어놓고 바로 묶어놓은 애들을 다 죽이면 되지 않냐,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범위가 늘어나면 더 멀리 오는 일반 좀비를 맞출 수도 있고, 그러니까 더 넓은 범위에서 적중수도 늘어나니까 더 멀리 오는 더 많은 일반 좀비까지 같이 묶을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안전해진다. 최대 적중수가 늘어나니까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는 제우스가 초보자용 특성이고 찌릿찌릿이 고수용 특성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사거리 증가가 굳이 없어도 그렇게 짧지 않아요. 이게 더구나 명성 특성까지 생기면 더 사거리가 증가해서 더 맞추기 쉬워지고, 그리고 이게 지속시간 증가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 게, 이게 내가 알기로는 지속시간 증가가 없으면 삼 초인가 사 초인가 그럴 거예요. 사 초인 걸로 기억하는데 사 초 정도? 사 초인가 오 초인가 정확히는 모르는데 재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되게 짧아요. 이게 불이나 임팩터 같은 거를 내 주변이 막 어지러울 때 묶어놓고 내 주변 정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가 되게 많아요. 학살자를 할 때. 특히 아군 실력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공방일수록 그때 찌릿찌릿으로 불이랑 임팩터를 오래 묶어놓냐 아니냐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이게 불이랑 임팩터를 묶어놓고 내가 뭐 피라미드에서 기어 올라오는 일반 좀비를 죽여야 된다거나, 아니면 다른 급한 미션을 하러 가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다른 아군을 살리러 가야 된다거나. 이 학살자도 은근 보조 클래스란 말이에요. 아군의 진영을 지켜주는 클래스란 말이야. 주변에 방해하는 걸 처리하고. 근데 이게 가끔가다 내 몸이 두 개가 필요할 정도로 막 복잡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상황이.
그때 찌릿찌릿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특히 내가 지금 당장 앞에 불이 한 마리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걔를 딱 죽이려고 전충을 썼어. 근데 갑자기 뒤에서 일반 좀비가 나타나서 그 일반 좀비의 칼질을 몇 번 한다? 그리고 다시 불한테 가봐요. 찌릿찌릿이 없으면 불 다시 움직여요. 무조건. 이게 지속시간이 없으면은 묶어두는 시간이 진짜 짧아. 그런 상황이 되게 많아요. 이게 어떻게 이걸 느낄 수 있냐면 찌릿찌릿을 쓰다가 안 쓰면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제우스 쓰는 사람들한테 제가 몇 번 얘기를 들어가지고 제우스를 썼어요. 찌릿찌릿을 쓰다가. 그랬더니 도저히 짧은 게 적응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나는 원래 불 infector 같은 걸 묶어놓고 주변 상황을 좀 보면서 뭐 아군을 한번 보, 보면서 총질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좀비를 더 쓸어버리고 불 잡으러 간다던가 익숙해 있었는데 찌릿찌릿을 빼버리니까 제어가 힘들더라고. 그래서 저는 제우스를 초보자 때 쓰다가 빨리 떼어버리시고 찌릿찌릿을 연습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찌릿찌릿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팩트로 학살자 고수는 다 찌릿찌릿 써요. 내가 아는 학살자 고인물들은 다 찌릿찌릿 써요. 제우스 아무도 안 써요. 제우스까지 많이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제우스로 많이 맞춰서 득불 상황처럼 일반 좀비가 사방에 수십 마리가 깔려있으면 제우스던 제우스 아니던 어차피 전충 막 두 개, 세 개씩 써야 돼. 비슷비슷해요. 그렇게 버텨야 돼. 자, 여기까지 설명하는 걸로 하고 칠, 팔, 구 특성. 일단 구 특성은 체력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근접 공격으로 적 추가 공격하는 건데 이건 필요 없어요. 쓰레기예요. 자, 그리고 칠 레벨, 팔 레벨을 빠르게 설명할게요. 칠 레벨은 아군이 총 쏘는 걸 안 맞는 거죠. 근접 공격할 때. 그리고 팔 레벨은 근접 공격할 때 내가 받는 모든 피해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는 거예요. 우선 칠 레벨 특성은 내가 좀비한테 칼질을 할 때 아군이 나한테 총질을 해. 그거에 맞아서 아픈 게 싫어. 그러면 가는 거예요. 다들 이해하시죠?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근데 팔 레벨 특성은 그냥 모든 피해가 감소하는 거예요. 근데 오십 퍼센트야. 그래서 극한에서는 아군 총질을 맞으면 되게 아파요. 광역에서도 그렇고. 팔 레벨 특성을 안 찍고 칠 레벨을 찍으면 아군한테 맞는 것보다 좀비한테 맞는 게 더 아파요. 좀비한테 맞는 걸 버틸 수가 없어. 그래도 칠 레벨 쓰실 분들은 칠 레벨 쓰시고 팔 레벨 쓰던 사람들은 팔 레벨 써요. 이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극한 가면 아군한테 맞는 것보다 좀비한테 맞는 게 더 아파요. 칠 레벨 찍으면. 자, 그리고 십이, 십이, 십삼 되게 취향인데 우선 저는 이 티어 들고 시작하는 건 절대 안 들어요. 그리고 학살자한테 기관단총이 막 좋은 선택지도 아니에요. 그렇게 한 끼 식사, 이거는 제가 되게 많이 썼던 특성이에요. 원래 이걸 썼어요. 주력으로. 이게 어떤 시너지가 있냐면 학살자가 피해 감소 오십 퍼센트가 있어요. 그리고 명성 사 특성에 피해 감소 십 퍼센트가 있어요. 이 두 개를 더하면 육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에다가 한 끼 식사 체력 이십오 퍼센트를 적용을 시키면 거기다가 추가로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나면 이거를 받는 피해인 것으로, 받는 피해 감소가 방어력이잖아요. 방어력. 이 체력 이십오 퍼센트를 방어력으로 생각을 했을 때 체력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나면 받는 피해가 팔 퍼센트가 감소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요. 계산을 했을 때, 하변산 고변산을 했을 때. 그런 방식으로 해서 받는 피해를 육십팔 퍼센트 감소하는 걸로 느끼게 해주는 한 끼 식사를 찍었어요, 원래. 그리고 한 끼 식사가 있으면 확실히 덜 달아요, 체력이 맞았을 때. 근데 제가 왜 특종으로 바꿨냐, 저도 이거를 원래 특종 perk을 안 썼는데 이 총잡이 때 얘기했듯이 제가 총잡이는 특종 잡을 일이 없을 줄 알고 안 썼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건 약간 다른 게 학살자가 특종을 잘 잡으니까 굳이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학살자는 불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한 클래스잖아요. 불이랑 infector. 근데 이제 불을 잡을 때 이 특성이 있으나 없으나 어차피 등에 톱질하면 순식간이고 등에 칼질 두 번이면 죽어요. 이 특성이 있으나 없으나. 그것 때문에 원래 안 썼어요. 근데 이걸 써보니까 확실히 잘 죽더라고요. 불 말고 나머지가 진짜 취향인 것 같아요. 딜 증가는 무조건 좋더라고요. 딜 증가에 노예가 돼버려. 십사, 십오, 십육 특성. 차폐를 가시는 분이랑 활기를 가시는 분으로 나뉘어요. 우선 차폐는 근접 공격으로 십 킬하면 은신을 삼 초간 얻어요. 쿨 타임 삼십 초.
아, 이거는 근접 무기로 열 마리를 잡을 경우 특성 적용이 안 되는 스티, 이생방의 stim boost, 딱 그걸 얻어요. 그리고 맨 아래 거는 근접 공격으로 다섯 마리를 잡으면 주무기가 장전되는 건데 위에 거 두 개가 없으면 아래 게 있으나 마나예요. 근접 공격으로 다섯 마리를 잡으려면 웬만하면은 임시체력이랑 차폐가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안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총질하다 칼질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칼을 한번 꺼내면 학살자는 칼질만 해야 되고 칼을 안 꺼내면 총질만 해야 되고 그런 거지, 학살자는 총알을 다 쏘고 그거를 근접 공격으로 채운 다음 다시 총을 쏜다? 그런 상황이 잘 안 돼요. 자, 그래서 왜 활기를 쓰냐? 학살자 데미지 감소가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 육십 퍼센트는 임시 체력에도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내 하얀 색깔 체력 말고 노란 색깔 임시 체력도 데미지 감소가 적용이 돼요. 임시 체력이 있으면 더 잘 버틸 수도 있고, 그리고 학살자는 임시 체력이 없으면은 칼질을 더 못해요. 그러니까 주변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될 때까지 학살자가 한번 톱을 꺼내면 그걸 총으로 바꾸는 게 되게 힘들어요. 톱으로 주변을 싹 정리한 다음에 다시 총을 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톱 쓰는 학살자는. 그래서 임시 체력으로 계속 맞는 걸 버티면서 칼질을 해야 돼요. 그리고 아무리 톱질을 잘해도 이게 톱칼 톱칼 섞다 보면은 중간에 한 대씩 맞게 된단 말이에요. 그걸 임시 체력으로 커버하기도 해야 되고, 임시 체력이 없으면 학살자는 예, 못해요. 톱을 주력으로 쓰는 학살자는. 십칠 레벨 특성, 이건 그냥 안 말할게요. 이거 번역 오류만 설명할게요. 이게 헤비메탈 일이 잘못돼 있어요. 이 특성은 전기톱을 들고 시작하는 거고, 전기톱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전기톱 총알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 상태예요. 이것만 설명하고 그만 설명할게요. 학살자는 무조건 톱 들어야 돼요. 학살자가 왜 톱 들어야 되는지 이해 못하시겠으면 제 학살자 영상 보고 오세요. 참고로 이 영상 댓글에 학살자 영상 링크 제가 잘 플레이 해놓은 거 한 두세 개 정도 링크 걸어둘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특성. 여기서는 세 개 다 취향인데 저는 이십삼을 가요. 우선 전부 설명을 해드릴게요. 충격요법. 이게 전충으로 기절 상태인 좀비에게 근접 공격을 실행할 경우 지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근접 공격을 한번 하면 스태미나 게이지가 일 떨어지잖아요. 근데 전충 마친 애한테 근접, 근접 공격을 쓰면 그 게이지가 일이 안 떨어지는 거야. 그냥 유지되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특성, 열다섯 마리의 좀비를 처치할 경우 근접 공격이 한 기의 적을 추가로 공격하게 됩니다. 지속시간은 십 초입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스태미나 게이지가 다 떨어져서 이게, 아 맞다, 일 레벨 특성에 설명 안 하고 있다. 영 레벨 특성에 영 레벨 특성에 그것도 있어요. 학살자는 기본적으로 적을 하-, 추가로 한 마리 더 베요. 아, 그게 있네. 아, 깜빡하고 설명 안 했다. 죄송해요. 영 레벨 특성에 한글로 아예 써있지도 않은데 영어로 보면 써있어요. 학살자는 기본적으로 좀비를 한 마리 더 벱니다. 아, 이게 왜 생각나냐면은 이게 영 레벨 특성이 추가로 한 마리 더 베는 것도 근접 공격 스태미나가 있을 때만 한 마리 더 베는 거예요. 이게 피곤해서 공격 스태미나가 다 떨어져 있으면은 한 마리 더 베지도 못해요. 근데 이게 스태미나가 떨어져서 근접 공격으로 한 마리를 더 못 뺀 상태가 왔다고 하더라도 사무라이가 있으면 한 마리를 더 벨 수 있어요. 이건 추가 특성이니까 그게 조금 좋아요. 이게 가끔 하다 보면은 톱칼 톱칼 막 칼 쓰다가도 학살자가 톱을 섞어 써도 근접 공격 스태미나가 줄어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영 이하가 될 때가 있어. 영으로 떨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사무라이가 있으면 똑같이 두 마리를 벨 수 있게 해줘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또 그럴 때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특성이고요.
이 세 번째 제가 쓰는 거, 근접 무기로 특수 좀비를 잡으면 화기 피해량, 주 보조 무기가 백 퍼센트 증가해요. 지속시간 십 초. 학살자랑 난동꾼이랑 둘 다 가지고 있죠. 난동꾼은 이십구 레벨에 특수 좀비를 처치만 하면 백 퍼센트 증가. 학살자는 근접 공격으로 특수 좀비를 처치하면, 이거 전기톱도 해당이에요. 백 퍼센트 증가. 지속시간은 십 초. 이렇게 됩니다. 왜 제가 세 번째 거 특성을 쓰냐? 딜 증가는 무조건 좋아요. 이게 백 퍼센트 증가한 상태로 총을 쏘면 일반 좀비가 녹아. 웨이브도 녹고. 난동꾼 포식자랑 똑같은 거예요. 특수 좀비 한 마리 잡고 웨이브에 총, 총질을 하거나 내 주변에 총질을 하면 좀비가 녹아요. 백 퍼센트 증가는 정말 세요. 정말. 그래서 쓰는 거. 그리고 피해 욕망이 제일 좋은 게 학살자가 저격총을 들었을 때 정말 강력하게 해줘요. 무기로 갑시다. 저격총. 저격총의 이 미리 보기 특성을 보시면 명사수라고 헤드샷으로 줌을 처치할 경우 짧은 시간 동안 피해량이 증가합니다가 있어요. 저 특성 때문에 학살자가 저격총을 쓰면 특수좀비를 헤드로 잡아도 딜량이 증가하고 특수좀비를 근접 무기로 잡아도 딜량이 증가해요. 그래서 학살자가 저격총을 들면 거의 일상생활에 좀만 나와있는 일상생활에 계속 딜량이 백 퍼센트 증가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총을 쏘다가 갑자기 뭐 가스백이나 럴커나 infector 같은 게 나와서 걔네들의 헤드를 맞추면 딜량이 백 퍼센트 증가하는 거고, 불 같은 게 먼저 나와서 불을 멈춰서 등을 조져가지고 백 퍼센트 증가해도 무기 피해량이 백 퍼센트 증가하는 거고, 학살자가 피해 욕망을 들고 저격총을 들면 진짜 세져요. 그리고 학살자는 다른 클래스처럼 주무기 보조무기 크게 의존하는 클래스가 아니고 여차하면 톱이랑 칼로 해결하는 클래스잖아요. 그래서 총알수 압박을 덜 받아요. 다른 클래스보다. 막 스카나 저격총이나 bullpup 이런 거 써도 학살자는 무조건 총에 의지하는 게 아니고 칼도 많이 섞어 쓰기 때문에 총알 부족을 거의 겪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런 총들을 주로 써도 학살자는 좋아요. 그리고 학살자의 최대의 적이 bomber랑 가스백이잖아요. bomber를 다리를 잘 맞추고 가스백의 헤드를 잘 맞추려면 반자동이나 점사총이 최고예요. 안 흔들리고 쉽게 죽일 수 있으니까 빠르게 강력하게. 그래서 저는 학살자 할 때 대부분 단발소총이나 연발소총을 들어요. 샷건은 잘 안 들어요. 가끔 들고 싶으면 드는데 잘 안 들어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사 레벨 특성은 아무리 학살자 스턴 건이 좋아도 보조 공격 다 좋아도 안 먹는 게 나아요. 소매치기. 이거는 일반 좀비 잡으면 장비 획득 취향이에요. 이거 쓰고 싶으면 쓰시면 돼요. 그리고 특수 좀비. 이게 진짜 좋은데 학살자는 특수 좀비 깡패잖아요. 전기 충격기가 특수 좀비를 멈춰놓고 죽인다는 게 되게 확정적으로 안전하게 죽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살자는 보통 특수 좀비가 나오면 제일 특수 좀비한테 먼저 달려가요. 근접이기도 해서 달려가서 잡아야 되는 것도 있긴 한데 어쨌든 달려가서 잡아요. 특수 좀비를. 안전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 누구보다. 뭐 스턴 건이 난동꾼 썸퍼나 시포처럼 광역 데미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군한테. 그래서 학살자는 특좀 잡기에 정말 좋은 클래스인데 이 특성은 쿨 타임이 없고 특수좀비를 처치할 경우 오십 퍼센트 확률로 장비를 하나 줘요. 그러니까 쿨 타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학살자 본인이 연속으로 막 특수좀비를 가스백 잡고 가스백 잡고 불 잡고 불 잡고 infector 잡고 lurker까지 막 숨어있던 거 잡았어. 그럼 연속으로 육 킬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육 킬 사이에 스턴 건을 막 쓰면서 특수좀비를 잡아도 마지막에 보면 다시 두 개랑 세 개가 돼 있는 거예요. 스턴 건이. 이게 쿨 타임이 없으니까 내가 특수좀비를 잘 잡으면 잘 잡을수록 장비가 널널한 거예요. 이거는 사기 특성이에요. 사기 특성. 이게 총잡이에도 비슷한 특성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 예리한 눈. 근데 얘는 특종의 머리를 따야지만 오십 퍼센트 확률로 특수좀비를 얻는다, 장비를 얻는단 말이에요. 특종을 왜 얻어? <laughs> 어쨌든 머리를 맞춰야 되는데 학살자는 그냥 죽이기만 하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장비를 얻는 거예요. 이건 쿨 타임도 없는데 죽이기만 하면 이라서 너무 사기예요. 이것 때문에 조금이라도 잘하는 학살자는 장비가 마를 날이 없어요. 진짜 좋아요. 이제 마지막 줄이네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우선 이십칠 레벨 특성 반짝하는 행사. 전충으로 적을 한 마리 기절시킬 때마다 주무기 탄약이 일 퍼센트씩 회복됩니다. 두 번째 거 기관단총 장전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세 번째 거 장전 속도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하지만 나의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이 특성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왜 아드레날린을 쓰냐면 이걸 별로 득본 적이 없어요. 이걸 써보시면 알 텐데 이걸로 막 체감이 올 정도로 느낀 적이 없어요. 주무기가 차는 걸. 그리고 막 학살자가 웨이브에다 대고 스턴 건 막 갈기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 취향상 반자동만 써가지고 총알수가 많은 총을 잘 안 쓴단 말이에요. 가끔 단돌소 들긴 하는데 이게 일 퍼센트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이십칠 레벨 라인에 있을 만한 특성이 아니야. 전 별로 이걸로 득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기관단총 장전 속도, 이거는 학살자가 기관단총이 많이 좋다고 생각을 안 해서 전 이걸 안 써요. 그리고 마지막 특성, 이게 그나마 유일하게 제일 효과를 많이 본 특성이에요. 일단 이 특성은 체력 이십오 퍼센트 이하라서 내가 무력화됐다가 살아나면 힐 받을 때까지 장전 속도가 증가해요. 위생병이 뭐 이런 특성을 찍어서 살릴 때 체력 회복이 더 많이 되는 거 아니면 이런 거 찍어서. 그리고 이게 또 하나 있는 게 학살자는 기본적으로 댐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비한테 막 맞더라도 데미지가 조금씩 달아. 다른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뭐 불이나 럴커나 일반 좀비한테 조금만 맞아도 체력이 훅훅 달아가지고 딱 죽어버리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이하가 안 돼요. 근데 학살자는 댐감이 있어가지고 좀비한테 덜 아프게 맞아서 이십오 퍼센트가 될 기회가 딴 클래스보다 훨씬 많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쏠쏠해요. 그리고 임시 체력도 있어가지고 이게 이십오 퍼센트 이하에서 잘 버텨가지고 임시 체력을 띄우면 거기서 더 버틸 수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아드레날린을 누릴 기회가 많아요. 다른 클래스보다. 이 위에 거보다는 재미, 뽕도 훨씬 잘 받고 생각보다 효과도 누릴 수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걸 씁니다. 사실 셋 중에 별로 좋은 게 없어요. 이 세 개 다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라인에 있을 만한 특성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명성 특성을 한번 쭉 봅시다. 전기충격기의 지속시간 증가. 이건 굉장히 좋은 특성이에요. 이건 찌릿찌릿은 되게 좋아요. 일단 다른 게임으로 생각해봅시다. 씨씨 시간이 늘어나는 거예요. 정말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특성, 제우스. 전충의 사거리가 증가합니다. 이게 찌릿찌릿을 쓰면은 사거리 증가가 없잖아요. 그래서 담비 같은 특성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확실히 제가 이것만 써봐서 아는 걸지도 모르는데 이걸 쓰면서 짧은 사거리로 쓰다가 조금 늘어나면 엄청 길어져요 진짜. 이게 있었을 때랑 없었을 때랑 불을 각을 조절해가지고 두 마리를 동시에 맞추는 게 훨씬 편해졌어요. 이 명성 특성이 생기면서. 이게 십오 퍼센트라서 뭔 의미가 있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십오 퍼센트가 굉장히 길고 굉장히 좋은 특성이에요. 그리고 뭐 학살자의 능력을 조금 올려주는 특성, 공격 횟수를 일 회 늘려주는 거, 그리고 대망의 최강 시너지 특성, 받는 피해 십 퍼센트 더 감소해주는 특성, 이렇게 다 좋은 특성으로 분포가 되어 있어요. 이건 약간 애매하긴 한데 뭐 학살자라는 클래스에 잘 맞는 특성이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학살자 클래스 특성 이야기였고요. 학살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사실 특성보다는 이 특성 조합으로 인해 이루어지는 시너지로 얼마나 톱이랑 칼을 잘 쓰느냐에 모든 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댓글 링크에 제가 학살자 잘한 영상을 세 개, 두 개 정도 올려놓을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학살자에 대해서 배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칠.